자, 다음은, 자, 우리, 엑셀을 실제 데이터 입력하고 사용해 보기 전에, 엑셀에 대한 어떤 기본 팁들 몇 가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엑셀에다가 실제 데이터 입력하면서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본 팁입니다. 자, 우리는 셀에다가 열과 행이 만나는 셀에다가 텍스트 데이터든 숫자 데이터든 문자 데이터든 데이터를 입력하게 됩니다. 자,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자, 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셀. 자, 이 셀에다가 데이터를 입력하고요. 자, 우리 키보드 탭키를 누르시게 되면, 자, 오른쪽으로 마우스 포인터가 이동한다는 뜻이에요. 현재 위치에다가 데이터 입력하고 자 키보드에 있는 엔터를 입력하시게 되면 현재 위치 밑에 있는 셀에 마우스 포인트가 이동이 되고요. 반대로 이동하려면 탭에다가 자 시프트라는 시프트 탭과 같이 누르시게 되면 현재 위치 왼쪽으로 마우스 포인트가 이동이 되고 시프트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위로 올라갑니다. 자, 볼까요? 자, 현재 h r 7행에다가 데이터, 뭐, 아무거나 입력을 해봤습니다. 오늘 입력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현재 마우스 포인트는 H7행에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서 탭 키를 누르시게 되면 자 마우스 포인트가 오른쪽 I열 7행으로 가게 되죠. 그렇죠? 자, 다시 반대로 H열 7행으로 가려면 Shift 탭을 누르시게 되면 다시 왼쪽으로 이동이 됩니다. 자, 탭키는 현재 위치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 자, 시프트 탭은, 자, 왼쪽으로 이동을 한다. 자, HR7행에다가 엔터를 입력하시게 되면, 엔터는, 자, 열은 동일하지만, 행으로, 행이 바뀌죠. 그쵸? 반대로 위로 올라가려면, 시프트 탭을, 아, 시프트 엔터가 되겠죠? 시프트 엔터를 누르시게 되면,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다시, h 열7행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포인트 이동하려면, 탭, 탭, 탭. 왼쪽으로 이동하려면, shift, 탭, 탭, 탭. 자, 열은 같지만, 행을 밑으로 떨어지게 하려면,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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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위로, shift, shift, 어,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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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그쵸? 자, 마우스 포인트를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 방향키를 이용해서라도 이동이 돼요. 그렇 그렇지만 우리 탭키 또는 엔터, 시프트 탭과 시프트 엔터. 자, 이것을 알고서 사용하시게 되면 어. 자, 어디로 이동하는지 좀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자, 엑셀에서 입력할 수 있는 데이터의 종류는 텍스트 데이터와 숫자 데이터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텍스트인 경우에는 셀의 왼쪽에 정렬이 되고 숫자인 경우에는 셀의 오른쪽에 정렬이 된다. 얘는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hr7행에다가 온을 입력했고요 아니면 가, 나, 다. 어. 자, 문자를 입력했습니다. 1월, 어. 10일. 어. 그쵸? 숫자와 문자를 같이 쓰게 되면 이것도 문자로 인식을 하죠. 그러나, 그 옆에다가 숫자 한번 입력해 볼게요. 어떻게 돼요? 자, 문자와 숫자. 자, 우리 특정 셀에다가 입력할 수 있는 데이터의 종류는 문자와 숫자가 있는데, 문자 데이터는 기본적으로 이셀 기준으로 왼쪽으로 정렬이 됩니다. 셀 좌우 기준으로 왼쪽 정렬. 숫자는 셀 좌우 기준으로 오른쪽 정렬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셀에다가 두줄 이상 입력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어, 합계 입력하고요. 그 밑에다가 자, 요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sum. sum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합계를 구하겠다. 자, 그러면 자, f 열7행하나의하나의 하나의 셀에다가 합계 첫 번째 줄과 sum 두 번째 줄을 입력했잖아요. 자, 이것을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합계 입력하시고 합계 입력하시고 그 같은 셀에다가 두 번째 행 이상을 입력하시려면, Alt-Enter를 누릅니다. 자, 마우스 포인터는 현재 합계 오른쪽에 마우스 포인트가 있고요. Alt-Enter를 클릭하시고, 입력하시면 두줄 이상의 데이터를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이 바로 한셀 내에서 줄바꿈을 할때 쓰는 기능이 바로 Alt-Enter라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 텍스트는 왼쪽에 정렬이 된다. 숫자, 날짜인 경우에는 오른쪽에 정렬이 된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팁입니다. 자, 날짜 데이터입니다. 엑셀에서 날짜는 숫자로 주로 취급을 하는데요. 엑셀에서 표현할 수 있는 날짜의 범위는 1900년 1월 1일부터 9999년 12월 31일까지 날짜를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날짜는 날짜는 자 숫자하고도 매핑이 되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셀에다가 숫자 1을 입력하고요, 숫자 1을 입력하고 입력한 셀에 날짜 서식을 지정하게 되면 자 1이라는 숫자는 날짜의 첫 번째 날짜잖아요, 첫 번째 1이잖아. 그래서 1900년 1월 1일로 시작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숫자 10을, 숫자 10을 날짜로 변환시키면 어떻게 돼요? 숫자 1이 1900년 1월 1일이니까 숫자 10은 1900년 1월 10일이 될거 아니야. 자, 이해되시죠? 한번 해볼까요? 자, K17행에다가 숫자 1을 입력했습니다. 자, 숫자 1에, 숫자 1에 홈탭을 보시게 되면 현재 표시 형식이 일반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 일반을 자, 여기 간단한 날짜로 바꾸시게 되면 1900년 1월 1일로 찍힌다라는 거지. 각각 엑셀에서의 특징, 특징 중에 하나는 각각의 셀마다 별도의 표시 형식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뭐 날짜 형식으로 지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 그대로 출력을 한다든지, 아니면 통화 숫자로 바꾼다든지, 시간 백분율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자 지정까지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요 엑셀에서 자 오늘이 9월 7일이죠. 9-7을 입력하게 되면 9-7을 입력하게 되면 엔터 한번 쳐볼까요? 날짜로 입력이 돼요. 9-7또 다르게 9 슬래시 7 자, 슬래시는 우리 수학 기호로는 나눗셈 기호입니다. 그렇죠? 나눗셈인데 엑셀에서 9, 마이너스, 아, 9 슬래시 7을 하게 되면 똑같이 날짜로 출력이 돼요. 자, 제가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엑셀에서는 엑셀에서 수식처럼 입력하고 계산을 하려면 앞에 뭐를 입력해야 된다? 등호를 입력해야 된다. 자, 등호 먼저 입력하시고요. 9-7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계산이 되버립니다 자, 등호 입력하고 9 나누기 7을 입력하게 되면, 네, 계산돼버려요 그래서 등호가 있을 때는, 아, 계산식이구나. 수식이구나. 등호가 없을 때는, 데이터로 입력을 한다라는 거죠. 자 날짜 데이터를 입력하려면 시, 자, 10, 10 슬래시 28이나 10 마이너스 28 같이 슬래시나 마이너스 기호를 이용하, 이용을 하면 날짜 데이터로 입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날짜 데이터가 아니라 수식 데이터로 입력하려면 앞에다 뭐를 붙인다? 등호를 붙인다. 자 이해되셨죠? 자 슬래시 기호의 사용 차이점 자 이겁니다. 자 슬래시는 우리는 실제 나눗셈 기호였죠. 어, 셀에 입력할 때는 1 슬래시 5라고 입력합니다. 자 이것을 어, 엔터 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1월 5일로 입력되는 거고 수식 입력줄에는 어떻게 표시된다? 자 여기에 자 9월 7일 일로 되어있는 것을 수식 입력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출력된다는 라 거지. 자, 다시 한번. 9 나누기 7을 했습니다. 9 나누기 7. 엔터를 쳤습니다. 9월 7일이 됐습니다. 자, 실제 엑셀의 결과 화면은 9월 7일로 결과 화면이 나오고요. 자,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수식 입력 줄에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엑셀에서 슬래시와 마이너스 기호는 날짜를 표현하는 키워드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분수는 어떻게 할까요? 앞에 0을 붙입니다. 자 앞에 0을 붙이고 1 나누기 5를 하게 되면 얘는 분수란 뜻이에요. 분수 그러니까 앞에 0을 붙이면 음. 자 그럼 어떻게 수식 입력줄은 어떻게 출력이 돼요? 어, 0.2라고 출력되는 거지. 1 나누기 5를 한 거니까 그쵸? 실제 엑셀 화면은 5분의 1로 출력이 되지만 수식 입력줄에는 0.2가 되는 겁니다. 아, 나눗셈은 앞에 0을 붙이는구나. 그쵸? 어? 자, 수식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수식은 항상 등호를 붙인다고 했습니다. 등호 1 나누기 5를 하게 되면 자, 0.2라고 출력됐어요. 자, 0.2를 계산하기 위한 수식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것을 표로 나타낸 겁니다. 자, 날짜는 슬래시, 분수는 앞에 0을 붙이고, 이것을 계산하겠다라는 것은 등호를 붙이게 되면, 자, 수식 입력 줄에 표시되는 결과와 셀 결과 값은 각각 다르게 나타난, 나타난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팁입니다. 자, 시간 데이터. 자, 엑셀에서 시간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콜론만 붙이시면 돼요. 콜론. 콜론 붙이시게 되면, 아, 얘는 시간이구나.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24시간제를 쓰고 있고요. PM을 지정하지 않으면 기본값 AM으로 자, 인식을 하게 됩니다. 자 단축키가 있네요. 컨트롤 세미콜론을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오늘 날짜가 입력됩니다. 자 컨트롤 세미콜론 누르시게 되면 자, 오늘 날짜가 입력되는 거죠. 컨트롤 세미콜론 그쵸? 오늘 날짜 입력되고요. 자, 컨트롤, 시프트, 세미콜론 누르시게 되면, 현재 시간이 날, 아, 현재 시간이 출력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채우기 핸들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채우기 핸들은 뭐냐면, 자, 이겁니다. 아, 예를 들어서 여기 C열 7행에다가 숫자 1를 입력했고요. 자 그러면 c 열7행 오른쪽 하단에 보면 여기 이상한 점이 보이실 거고 여기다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대면 포인터 기호가 바뀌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이 포인터를 마우스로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쭉 내리시게 되면 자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자 오른쪽에 자동채우기 옵션을 누르시게 되면 셀 복사로 현재 선택이 돼 있죠 그대로 복사가 된 거예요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자 1부터 시작해서 데이터가 하나씩 증가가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연속 데이터 채우기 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성적표를 만들어요 근데 성적 자 성적을 내야 할 학생 수가 1000명이야 자 1000명의 학생을 1 2 3 4 5 6 7 8 1000명까지 일일이 다 입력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기본값 입력하고 이것을 자동채우기 옵션을 통해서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하시게 되면 하나씩 증가된다 자 서식만 채우기는 뭐냐면 엑셀은 각각의 셀마다 별도의 서식을 지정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쵸? 데이터는 채워지지 않고 서식만 복사를 하겠다라는 거지. 자, 서식 없이 채우기는 서식은 복사하지 않고 데이터만 채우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것을 자동 채우기 옵션이라고 이야기 하는데요. 자동 채우기 옵션이라고 이야기 하는데 채우기 핸들에서 채우기 핸들에서 숫자 데이터는 한 셀만 채우기 하면 단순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 복사가 된 거예요. 두 셀의 범위를 지정하고 채우기 하게 되면 두셀 값의 차만큼 증감이 됩니다. 예를 무슨 말이냐면, 자, 1과 5가 있습니다. 이두개셀 범위를 잡고서 자 채우기 핸들을 쭉 하게 되면 1에서부터 5까지 차만큼 증가가 된다는 거야 1과 5의 차는 4잖아. 그러면 4라는 차를 기준으로 5에서 9로 점프, 9에서 13, 13에서 17, 각각 4만큼 차이를 두고서 채우기, 핸들, 아, 내용을 채우겠다라는 겁니다. 자, 자동 채우기를 실행하면 기본적으로 숫자 데이터는 복사가 됩니다. 아, 숫자 데이터의 경우에는 컨트롤 누르고 자동 채우기를 실행하면 숫자 값이 일식 증가합니다. 자, 다시 숫자 1을 클릭하고요. 자동 채우기 옵션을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복사가 되죠. 어, 이 복사된 것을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채우기 핸들을 쭉 내리시게 되면 어떻게 된다? 증가가 된다. 그쵸. 자, 텍스트와 숫자 데이터가 혼용되어 있는 경우에는 텍스트는 복사가 됩니다. 그러나 숫자는 증가가 되겠죠. 그쵸. 자이 채우기 핸들 엄청나게 엑셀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채우기 핸들 꼭 사용해 보시기를 권해 드리겠습니다. 자 문자 데이터는 채우기 핸들로 채워질 수가 있지 않느냐 자 이런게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월요일 입력하고요. 자 이것을 자동 채우기 옵션 채우기 핸들로 쭉 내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증가가 돼요. 그쵸. 아 월요일 다음에 화요일 화요일 다음에 수요일 수요일 다음에 목요일 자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해요 미리 지정 목록으로 추가하시게 되면 자 이것도 자동 증가를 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파일 탭 오피스 버튼 파일 탭의 옵션을 클릭하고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에 들어가서 자 우리가 여기다 목록 한 목에다 직접 입력을 하는 겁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그리고 추가 버튼 누르시게 되면 왼쪽으로 추가가 돼요 그러면 그 값은 증가 시킬 수가 있다 텍스트일지라도 증가 시킬 수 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음. 자 우리가 엑셀을 사용하다 보면 엑셀에 어, 계산식을 놓고 어, 수식을 하다 보면 다양한 오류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오류의 음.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지만 음, 빠른 해결점을 찾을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기본적으로 자 샵으로 나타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 샵은 오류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자, 열 너비가 좁아서 내용이 다 표시되지 못할 때. 뭐예요? 자, 이 현재 Q열 7행에는 자, 이 열이 있습니다. 이 열이 칸이, 칸 사이즈가 정해져 있다고요. 자, 너비 값이, 자, 열 너비 값이 얼마예요? 8.38로 돼 있잖아. 이것보다 수식의 계산 값이 더 길게 되면 자, 여기에는 샵으로 어, 표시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또는 값을 0 또는 값이 없는 셀 참조로 나누었을 경우 나눌 수가 없다라는 거지. 자 여기에 10 나누기 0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는 계산이 안 되죠 당연히. 수식이 아니잖아. 수식은 뭘로 시작한다? 등으로 시작한다. 10 나누기 0을 하게 되면 계산할 수 없다. 0으로 나누었다. 그래서 이런 수, 어, 오류 메시지가 뜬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참조 위치에 값이 없거나 함수 인수에 문제가 있을 경우. 자, 참조 위치. 자, 엑셀에서는 자, 셀에다가 데이터를 입력하고요. 그 다른 셀에 있는 값을 참조해서 우리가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에는 참조 방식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절대 참조, 상대 참조, 그리고 혼합 참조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런 참조를 통해서 다른 셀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서 계산을 하겠다라는 건데 참조하고자 하는 셀에 데이터가 없으면 계산이 되나요? 안되겠죠. 그럴 때 나타나는 오류 메시지입니다. 자, 네번째. 네임이라고 되어있네요. 네임. 이름 또는 함수의 절철자가 틀렸거나 텍스트 값에 어, 자이 싱글 따옴표를 안했거나 참조 연산자를 잘못 사용했을 경우에 어, 이런 네임이라는 오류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름 참조를 잘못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널이라고 되어 있네요. 참조 연산자의 문제가 있을 경우. 어, 널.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널 값이 0도 아니고 1도 아니고 굉장히 애매한 값을 뜻하는데요. 엑셀에서의 이 오류 메시지 널은 참조 연산자의 문제가 있을 경우에 나타나는 오류 메시지가 됩니다. 자넘자 자, 넘버의 약자입니다. 숫자 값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나타나는 오류 메시지예요. R F 레퍼런스의 약자입니다. 참조한 셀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나타나는 오류 메시지. Value 인수나 연산자의 문제가 있을 경우에 아, Value 값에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나타나는 수식 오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오류 메시지들은, 자, 우리가 등호를 입력하면 수식이라고 이야기했죠? 수식을 통해서 어떤 값을 계산을 하고, 그것에 대한 결과 값을 찾아야 되는데, 참조를 잘못했거나, 참조하고자 하는 이름 정의가 잘못됐거나, 연산자의 문제가 있거나, 숫자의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자, 거기에 관련된 오류 메시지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오류 메시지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아셔야지만, 오류가 나타났을 때 거기에 대해서 빨리 대처를 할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엑셀의 가장 기본적인 팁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실제 엑셀 화면에서 우리가 데이터 입력해보고 자동 채우기 옵션 확인해보고요. 그리고 자동 증가하기 위해서 실제 문자도 한번 음, 사용자 목록에다가 한번 어, 입력도 해보고 날짜와 숫자와 일반 데이터와 어떻게 차이가 되는지 그 수식 연산은 어떻게 되는지 자 그런 것들은 어, 여러분들이 연습과 그리고 그 이후 시간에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익힐 수 있도록 어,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